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판은 조합 아이템 모루 두 개에서 시작합니다. 드레이븐이랑 갈리오가 나왔습니다. 바이까지 나와주면서 삼 사이퍼가 완성이 됩니다.
찌그러뜨려주마.
이런 판은 못 참죠. 사이퍼 가겠습니다. 사이퍼 조합에 쓰이는 잭스 한 마리를 챙겨두고요. 아이템은 연운이 나와줍니다. 첫 증강은 이제 들어 누울 수 있는 증강이 가장 좋습니다. 한 번부터 돌리고 일 번도 돌리면서 일, 삼 번이 너무 별로라 이 번 골라줍니다.
찌그러.
자, 가장 중요한 정찰을 해주겠습니다. 생일 선물 사이퍼 살짝 보고 있고요. 예상 밖의 결과 유물 아이템 사이퍼도 레벨업을 골랐기 때문에 이번 판은 일곱 명 다 오픈포트나 뭐 연패는 없습니다. 아이템 하나를 까주고요. 장갑을 골라놓겠습니다. 오르는 이제 인피를 만들려고 까봤었는데 비에프 대검이 나오지는 않았네요. 자, 십 원이자 받아주면서 이 연패 타줍니다. 비에프 골라주면서 인피를 대기해주고요. 이거는 넣어도 어차피 못 잡기 때문에 아이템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삼 연패까지 타줍니다. 자, 르블랑은 나오지는 않았어요. 이러면은 가장 비싼 뭐 갈리오를 하나 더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거는 상대 보니까 무한의 대검 만들면은 한 마리 잡아줄만 합니다. 상대는 스태틱에 블루 있는 거 보니까 백소테크죠. 한 마리 잡아주는 거 좋았고요. 사 연패까지 타줍니다. 바이 이성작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두들겨 볼.
자, 문도 한 마리 잡아주면서 깔끔하게 오 연패까지 이어갑니다. 여기는 자르반이 이성작이 돼 있네요. 레벨업 해주면서 안전하게 잡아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템 처리는 무한의 대검은 하나 더 쓰니까 일단은 만들어주고요. 페블망 사용하면서 나머지 템을 좀 봐줘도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은 이제 필수인 아이템부터 만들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후반에 꼬이지가 않아요. 한 마리 잡아주면서 어, 문도까지는 잡지는 못했네요. 아이템은 많아서 파묻힌 보물 별로고 마찬가지로 빌붙기도 별로고요. 전투 증강을 먹어줘야 되는데 덩큰친이 이번에 너프가 돼서 살짝 먹기는 싫지만 먹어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당장에 안 받으면은 연패를 이어갈 수 있어요.
비밀은 간직하라고 있는 거죠.
그리고 르블랑이 나왔고요. 레벨업 하면서 갈리오까지 올려줍니다. 정손까지 만들어도 될 것 같네요. 어, 상대가 꽤 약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행장에서 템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연패는 이어가네요. 자, 칠 연패까지 하니까 이백삼십이 스택, 삼 스테이지 풀연패 하면은 사백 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정보 저장해주고요. 자, 한두 마리 잡아주면 좋은데 드레이븐이 궁극기 사용, 아, 못했네요. 자, 조합의 제드는 없고요. 이러면은 벨트나 하나 챙겨오겠습니다. 지금 딜템이 세 개나 있기 때문에 방템의 밸런스도 살짝 맞춰주겠습니다. 칠 레벨 찍어주면서 산란한 아이템 받아주겠습니다.
쇼진으로 가겠습니다. 딜템으로 갈게요. 자, 상대 개피 라스트를 궁 쓰기 전에 드레이븐이 잡아줬고요. 궁 한번 쓰면은 어, 문도랑 그레이브즈까지 잡아줍니다. 자, 이제 팀 구성에 대충 체크를 해주고요. 제드까지 나왔으면 오백 이상 먹었을 텐데 그거는 살짝 아쉽고요. 자, 무조건 지니까 쇼진은 르블랑한테 넣어줍니다. 지팡이까지 넣어서 한 마리라도 더 잡아볼게요. 이번 판은 드레이븐한테 찬란한 쇼진, 그리고 무한의 대검, 그리고 나머지 아이템 하나 봐주면 될 것 같고, 인피정손은 제드한테 들어가면 되죠. 어, 모르가나까지 잡아주는 거 좋았고요. 자, 사백삼십구. 아, 십일이 살짝 모자라네요. 어, 프라이팬 뒤집개 단품 두 개, 사코 두 마리 좋습니다. 바로 받아줍니다. 아, 아펠리오스가 나왔습니다. 이러면 꽝이죠. 바로 팔아주고요. 사이퍼에서는 딱히 뭐 만들 게 없어서 전략가의 망토로 갈게요. 그리고 다음 턴에 팔 레벨 찍어주면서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자, 팀 구성에 체크해둔 챔피언들만 사면 되고요. 어, 가렌이 빨리 나와주는 거 좋네요. 가렌이 페어가 됐고요. 드레이븐 네 장입니다. 일단은 여기까지만 해줄게요. 자, 아이템은 장갑 하나 더 골라주고요. 도장을 하나 사용해줍니다. 자, 그리고 벨트 골라주면서 방템각을 봐주고요. 장갑을 하나 고르면서 굳건한 심장이나 딜템각 볼 수 있고요. 자, 마지막 증강 프리즘 삼 번 돌리고, 횡장은 이거 너프 먹은 이후로 먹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이 번도 돌리면서 어, 혼돈의 부름으로 가겠습니다. 자, 골드랑 아, 피들스틱 삼성. 일단은 reroll 더 돌려봅니다. 레넥톤 나오는 거 좋아요. 자, 그리고 피들스틱 올라가면서 드레이븐 아이템 빼서 쇼진이랑 인피 들어가고요. 제리한테 맥박, 그리고 인피 정손을 일단은 피들스틱한테 넣어두겠습니다. 그리고 워모그 하나 사용하면서 속도는 드레이븐한테 그냥 넣어줄게요. 제드가 안 나오네요. 자, 그리고 완품 모루에서는 드레이븐 마지막 템을 그냥 거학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요새나 신, 학살자 나오는 게 좋은데 신성기업을 그냥 뽑아주고요. reroll 더 돌려주겠습니다. 드레이븐이 여섯 장이 됐고요. 일곱 장입니다. 어, 제드 나왔네요. 피들스틱 그냥 버려주겠습니다. 세주아니까지 이성작이 되고요. 인피정손, 신성기업 전부 다 제드한테 넣어주겠습니다.
자, 상대는 샤코 조합이고요. 아, 샤코가 드레이븐 쪽으로 오면 아, 큰일 났네요. 아직도 상황은 뭐 괜찮습니다. 배치 잘 해주면서 드레이븐 삼성 찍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안 질 것 같아요. 어, 초법에서는 하급 복제기 나오는 거 좋습니다. 가렌을 먹어오면서 이성작을 해주겠습니다. 지팡이는 제리 구인수로 뺄 수 있고요. 가렌 이성작 좋습니다. 자, 갈리오도 살살 모아주고요. 배치는 딱 화면에 보이는 대로 가겠습니다. 레넥톤 먹이는 세나를 주고요. 자야 마무리를 해주지는 못했지만 뭐 그냥 이겨줍니다. 상대가 너무 약하죠. 어, 레넥톤까지 이성작이 됩니다. 자크는 이러면은 그냥 필요가 없고요. 이게 신기한 게 드레이븐 삼성이랑 제드 이성작이 안 됐는데 오코스트가 이성작이 두 개가 돼버렸네요. 상대는 백소테크 조합이고요. 앞라인은 든든한데 딜러 라인이 이성작이 안 돼 있죠, 백스가. 자, 우리 드레이븐 찬쇼진이라서 궁극기를 진짜 계속해서 써줍니다. 이겨주는 거 좋아요. 학살자가 계속 안 나오네요. 속사포 레넥톤으로 갈게요. 속사포 개조체는 이제 사거리를 늘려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공격속도 빠르게 해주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리롤부터 돌려서 삼성작부터 해주겠습니다. 아이템 하나 까주고요. 조개를 고르면서 수은을 확정할게요. 곡궁을 고르면서 구인수 만들고 벨트로는 워목으로 갈게요. 속사포 레넥톤에다가 워모그 레넥톤. 구인수는 그래도 맥박 있으니까 제리 주겠습니다. 자, 상대는 생일 선물 벌써 십 레벨을 찍어놨고요. 하지만 실속이 없기는 하죠. 생일 선물의 돈 증강이어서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자, 드레이븐 갈리오 삼성작 갈게요. 자, 이러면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되죠. 한 마리가 와, 제드랑 그래도 잭스가 붙습니다. 드레이븐이랑 갈리오가 삼성작이 안 됐네요. 삼십 원을 털었는데. 상대는 백소테크, 홀로그램 활 바루스입니다. 어, 우리 제드가 조금 위험했는데 그래도 버텨냈고요. 근데 사실 제드가 죽더라도 레넥톤이랑 가렌도 든든합니다. 자, 드레이븐 삼성작 되네요. 갈리오도 같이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두 마리 빠르게 붙여보겠습니다. 삼성작을 같이 해줍니다. 자, 상대는 샤코에다가 제드고요. 아까 전에 여기한테 한번 졌었죠. 자, 우리 드레이븐 데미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뒷라인 그냥 한 방에 터쳐버렸고요. 네, 드레이븐이 진짜 세네요. 거학 아니면은 구인수인데 거학으로 가져오겠습니다.
레넥톤 그냥 줄게요. 구인수까지 빼서 레넥톤 주겠습니다. 자, 삼성 드레이븐 데미지 한번 볼게요. 대각선에는 백스가 있고요. 한 방에 터트리지는 못하겠죠. 어, 삼분의 일 피 정도 남네요. 두 번째 궁에 정리가 될 것 같고요. 아, 레넥톤이 올라가서 마무리해줍니다. 자, 보내주고요. 자, 개조체는 엑소테크를 먹으면서 맥박 드레이븐 하면은 맛있을 것 같아요. 엑소테크 드레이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드레이븐의 아이템을 빼서 엑소테크 넣어주고 맥박에다가 쇼진이랑 인피로 갈게요. 지금 크리티컬 확률이 낮아서 인피로 좀 채워주겠습니다. 자, 드레이븐 처형 들어가고요. 자, 드레이븐 궁극기 한 번 더 들어가면서 진짜 개피 남는 것들을 그냥 처형시켜 버리네요. 좋습니다. 보내주고요. 자, 아이템은 이거 거학 고르면서 거거거 레넥톤으로 갈게요. 레넥톤은 기본 스탯이 이제 높죠. 흡수까지 하기 때문에 추가 피해의 효율이 좋은 챔피언입니다. 살짝 예능 템각인 것 같기도 하고요. 상대는 우르곳입니다. 상대 전투 증강이 없기 때문에 value가 높기는 해도 우리 드레이븐이 궁극기 쓰면은 오로라 이성도 그냥 한 방에 정리가 됩니다. 자, 드레이븐 처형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는 체력이 낮아서 처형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드레이븐 궁극기 긁힌 자리에 그냥 챔피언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시원하게 이겨줍니다. 어, 근데 상대가 우르곳이 여덟 마리였네요. 우르곳 견제하겠습니다. 아니, 상대 우르곳이 조금 해가지고 일성인 줄 알았는데 벌써 여덟 마리를 모아놨었네요. 상대가 돈을 다 쓴 것 같죠? 어? 와, 마지막에 딱 뜨네 저게. 자, 일단은 여기 처형시켜줄게요. 드레이븐 궁극기에 아이면은 그냥 처형이 되고요. 자, 보내줍니다. 자, 그래도 여기서 나가는 것보다는 싸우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아군들 처형 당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우르곳이 바로 궁을 키고 한 마리씩 다 처형을 그냥 시켜버리네요. 자, 찬템이랑 돈 엄청 많이 뽑아내고요. 서렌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사이퍼, 드레이븐, 제드, 갈리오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